악한 놈들을 들었지.
그렇지 않아도 가보고 싶었사옵니다. 도대체 몽고는 어떤 나라인지, 그리고 우리가 과연 이렇게 오래도록 싸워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인지 제 눈으로 보고 싶었사옵니다.
그래도 내가 이제 얼마 못 살 터인데. 아, 이젠 기력이 다 떨어졌구나. 네가 몽고로 가면 또 볼 수 있을까?
염려 놓으시옵소서. 어쨌든 소자가 가서 보고 오는 것이 맞사옵니다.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계획을 세울 수가 없사옵니다.
계획이라니.
몽고와 손을 잡을 것인지, 아니면 정말 도방 쪽과 힘을 합쳐 죽기로 싸울 것인지 소자가 직접 보고자 하옵니다. 그리고 다음 고려를 설계하고자 하옵니다.
그래. 모처럼 귀가 번쩍 뜨이는 말이로구나. 우리가 맨날 끌려만 다녔지.